어, 요걸 좀 더 달리 그려주면, 어, 식물을 요걸 다르게 보면, 요 빨리 그렸습니다. 어, 가운데, 가운데 요렇게 쩔쩔하게 있는 것이 뭐냐 하면, 어, 수, pith요. 아, 모든 식물이 있고. 그 다음에, 자, 어떻게 되느냐 하면, 자, 관다발 형성층이 요렇게, 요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커져요. 예, 관다발 형성. 그러면, 어, 요게 어떻게 되느냐 하면, pith. 자, 요 부분이, 예, 조금 더 그리고, 요렇게 되고, 그 다음에, 요렇게, 요렇게 되고, 맨 바깥을, 맨 바깥층은 이렇게 오다가 이쯤 이렇게 끝나요. 이렇게. 자, 요 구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요 구조를 이해하시면, 지금 요게 pith고, 요 레이어가, 요 레이어가 뭐냐면 일기 물관이 되는 거예요. 요게, 요쪽이, 요쪽 영역이 일기 체관이 돼요. 자, 그러면, 자, 잘 따라오세요. 지금 나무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이 부분이, 이 부분에서, 예, 요까지 지금 어디냐 하면, 요도. 어느. 요게, 요게, 이 부분이 이기 물관이에요. 이기 물관이 그만큼 크다는 거예요. 거의 다 부피 다 차지해요. 자, 이거 이기 물관 중에서, 자, 다 왔습니다. 조금만 따라오시면, 여기서 또 이렇게 나눠갖고, 요 안은, 요 안은, 요 안은 완전히 죽은 세포예요. 죽은 세포인데도, 이거는 뭐냐면, 여기다가 리그닌하고 수베린 이런 그, 그러니까 그, 물질이 침착이 돼요. 그래서 요 부분을 뭐라 그러냐면, 여러분 중학교 때 배웠을 거예요. 이걸 심재라 그래요, 심재. 심재는 heartwood. 자, 나무가 나와요. Heartwood. 그 다음에, 여기서, 이쪽 이게 관다발이고, 여기서 요 영역을 sapwood, 변재라 그래요. 요거는 일 년 새, 최근에 있는 거예요. 에스에이피 우드. 자, 어느 찻집에 가면, 그, 저, 수십 년 묵은 그 고목 쫙 잘라갖고 차상 흔들어 놓고, 아, 손님 잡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러면 그 나무 이렇게 잘 보면 되게 짙은 색깔 나잖아요. 나무 파, 나무 보면, 저, 여러분들, 저, 이렇게 저 간단하게 저기.
좀 더 이러면 조금 그렇다. 그래서 요 나무 안에도 어, 심재, 비현재 이렇게 나눠요. 그래서 어떤 식으로 나누느냐 하면, 어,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요게, 요게 pith, 요게 그러니까는, 어, 수고, 그 다음에 요렇게 있는 요쪽은 나무가 다 단단해요. 재질이 굉장히 단단한 부분이에요. 요거 있는 목재를 심재라 그래요. 그 다음에 요걸, 요쪽을 sapwood라 그래요. 요건 연약해요. 예, 물기도 많고. 요거는, 어, 하트우드. 예. 자, 그 다음 이 그림 굉장히 중요해요. 이 그림이 딱 보면 실제로 어떻게 되느냐 하면, 이쪽이, 이쪽이, 예, 이기 체간이 돼요.